경우의 수 할 거고. 좀 이 얘기가 안 들어갔지?
음,
일단 칠판에라도 좀 봐.
음,
경우의 수라는 거는 지난번에도 얘기했다시피 말 그대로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가 있냐 라고 이야기하는 게 경우의 수였단 말이야. 그래서 이 파트는 특성상 뭔가 공식이 아니 물론 안 존재하는 건 아닌데 나중 되면 뭐 이걸로 공식 막 만들고 하거든, 고등학교 가면.
네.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게 좋아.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 같은 경우는 보면은 예를 들어서 A, B, C, D, E 요렇게 다섯 명의 사람이 있어.
네.
그럼 이 사람들을 이렇게 일렬로 나란히, 여기서부터가 앞이야. 여기가 앞이고 여기서부터 나란히 세우는 경우의 수는 총 몇 가지가 나올까를 계산을 해봐라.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처음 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가 있겠어?
다섯 가지.
A 들어가도 되고 B 들어가도 되고 C 들어가도 되고 D 들어가도 되고 E 들어가도 되고 요렇게 다섯 가지 경우의 수가 있겠지.
네.
음,
그 다음에 그 다음 자리에는 몇 가지 경우의 수가 있겠어?
다섯, 아니 네 가지요.
왜? 맨 앞자리에 들어간 사람 빼고 예를 들어서 앞에 A가 들어갔다.
네.
그러면 뒷자리에는 B, C, D, E 네 명 중에 한 명만 넣으면 된단 말이지.
네.
그래서 네 가지가 들어가는데 우리가 이거 두 개를 어떻게 해야 될 거냐 말이지.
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게 곱법칙이랑 합법칙이 있었거든. 어떤 경우는 곱하고 어떤 경우는 더했어.
네.
어떤 경우에 곱했지?
반 개, 거요.
응?
반 거는
음.
어,
그래서 그냥 그거를 제일 쉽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은 책에서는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라고 표현을 해.
네.
그 동시에가 무슨 얘기냐면 선생님이 지난번에 예를 들었던 게 여기서 삼지구까지 가는데 지하철로 갈 수도 있고 버스로 갈 수도 있다 라는 예를 들었는데 기억나나?
네.
음,
그때 지하철과 버스를 동시에는 못한다 그랬었어.
네.
그렇게 동시에 할 수 없는 일에서는 곱하기를 안 쓰고, 얘는 예를 들면 여기 A를 안 치고 여기 C를 안 쳤다.
네.
그럼 여기 A 들어가는 경우와 여기 C 들어가는 경우가 동시에 일어나지?
네.
여기 A 앉고 여기 C 앉는 거니까.
네.
요런 경우에 곱하기를 하게 된다 라는 얘기지. 그럼 그 다음 자리에는 몇 가지 경우?
세 가지요.
그 다음 자리에는?
두 가지요.
음, 안
그 다음 자리에는?
한 가지요.
돼.
요런 식으로 계산을 하게 되는 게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예요. 됐나?
네.
음.
그래서 뭐 사실은 여기는 계속 똑같은 거밖에 안 하기 때문에 이걸 토대로 이제 뭐 삼 학년 때 조금 더 어려운, 아, 삼 학년 때는 안 배운다. 고등학교 가면 조금 더 어려운 거 배우거든. 근데 여기서는 되게 기본적인 거밖에 없기 때문에. 그 다음 두 번째로 배우는 거는 똑같이 이렇게 세울 건데 만약에 내가 B랑 D를 이웃하게 앉히고 싶어.
네.
얘네들이 짝꿍 지어가지고.
네.
그러면은 우리가 몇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올까를 배우는 게 이웃하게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거든. 뒤에 나오는 거야. 사십이 페이지 뒤로 넘겨봐. 사십이 페이지가 아니고 개념 사십이 번이구나. 예를 들어서 A, B, C, D를 똑같이 앉히는데 난 B랑 D를 둘이 이웃하게 앉히고 싶어. 이런 경우는 어떻게 계산할래? 라는 게 문제고. 그래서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A, C, E와 이 B, D를 한 세트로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러면은 총 몇 명이 되는 거야? 몇 명이라고 그러니까 헷갈리나?
네 명.
몇 개가 되는 거야?
네 개.
어. 얘네를 한 명으로 생각하는 거야. 같이 앉힐 거니까. 이웃하게 앉혀야 되니까. 그럼 이 네 명을 일렬로 앉히면 되겠지. 그래서 계산을 어떻게 하겠어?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요런 식으로 계산을 하게 된다는 거지. 어차피 네 명을 네 자리에 앉히는 거랑 똑같으니까.
네.
근데 여기서 추가로 뭘 계산을 해줘야 되냐면 얘네들이 자리 바뀔 수도 있잖아.
네.
B가 앉고 D가 앉을 수도 있고 D가 앉고 B가 앉을 수도 있겠지.
네.
그럼 그게 달라지는 경우가 몇 가지 경우가 나와.
두 가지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곱해주면 되게 되겠다. 요게 이웃하게 일렬로 하는 경우의 수야. 뭐 별거 없지?
네.
뭐 예를 들면은 어른 네 명과 어린이 세 명을 일렬로 세울 건데 어린이끼리는 서로 이웃하게 앉아야 된다.
네.
그러면 일단은 어떻게 시작을 하겠어? 어린이끼리 이웃하게 앉아야 되니까.
사.
어린이 세 명을 한 세트로 보는 거요.
아. 네.
그럼 우리가 총 몇 명을 일렬로 세우게 되지?
다섯 명이요.
다섯 명을 일렬로 사-, 세우게 되기 때문에 계산을 어떻게 하게 되겠어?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단 말이지. 어른 네 명, 뭐 A, B, C, D랑 어린이 세 명, small A, B, C.
네.
근데 얘를 한 세트로 보는 거야. 그럼 이거 덩어리랑 둘, 셋, 넷, 다섯 명을 이렇게 앉힌다.
네.
항상 이웃하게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나서 어린이끼리 자리 바뀌는 경우도 있잖아.
네.
뭐 A, B, C 앉을 수도 있고 A, C, B 앉을 수도 있고 막 이런 식으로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요거는 계산을 어떻게 하겠어?
구 예요. 아니네.
얘도 마찬가지 세 자리에 이 A, B, C를 넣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자리에 A가 오는 경우, B가 오는 경우, C가 오는 경우.
참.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자리에는 첫 번째 자리에 앉은 애 빼고 나머지 두 명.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랑 이거를 곱해주면 되게 돼 있다. 이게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 그 다음에 개념 사십삼 번 자연수의 개수. 이건 뭔 소리야? 자, 예를 들어서 음, 오케이. 일, 이, 삼, 사, 오, 다섯 장의 숫자 카드가 있어. 그러면 이 숫자 카드 중에서 서로 다른 두 장의 카드를 뽑아서 우리가 두 자리 자연수를 만들고 싶대.
네. 네.
그럼 총 몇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올까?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가지야?
다섯 가지요.
두 번째 자리에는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야.
네 가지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근데 뭐 이것저것 또 디테일이 좀 붙으면 달라지지. 만약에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의 카드, 숫자 카드를 뽑아서 두 자리 자연수를 만들 건데 나는 홀수를 만들고 싶대.
네.
홀수는 특징이 뭐야?
무슨 특징이요?
우리가 항상 홀수의 특징을 생각할 때 짝수의 특징을 생각을 해야지. 짝수가 아니면 홀수야.
네.
짝수가 아니면 홀수란 말이야.
네.
개념 자체가 이래요.
네.
홀수는 뭐예요? 그러면 짝수 아닌 거예요.
네.
그럼 짝수는 뭐예요?
벌써 아닌 거예요.
아씨, 이의 배수.
일어나라.
이의 배수가 짝수야.
네.
그럼 이의 배수는 특징들이 어떻냐면 맨 마지막 일의 자리가 이의 배수 영 포함해서 이 일의 자리가 영, 이, 사, 육, 팔이면은 이의 배수란 말이지.
네. 네. 네.
그럼 짝수야.
네.
그럼 홀수면은 반대로 여기에 이의 배수가 아닌 짝수가 아닌 친구가 들어가야 되겠지.
네.
그러면은 여기부터 계산을 해줘야 된다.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가 있어?
세 가지요.
일, 삼, 오 세 개 중에 하나밖에 못 들어간단 말이야. 홀수가 되려면.
네.
그리고 나서 앞에는 몇 가지?
다섯 가지.
땡.
아.
뒤에 먼저 하나 썼잖아.
아.
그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가 네 가지가 된다는 거지.
네 가지요.
요런 식으로 머리를 많이 쓰셔야 돼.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 음. 혹은 뭐 이런 거. 마, 문제가 많이 어려워지면 막 이렇게도 나온다고. 지금 카드 몇 개 있어?
여섯 개.
여섯 장의 카드를 뽑아서 네 자리 자연수를 만들고 싶어. 근데 내가 만들고 싶은 거는 짝수야.
네.
됐나?
네.
그런데 그러면 짝수면은 뭐가 어때야 돼? 숫자가 짝수가 되려면
이의 배수 일의 영.
이의 배수니까 요 마지막 자리가 짝수여야 되겠다.
네.
그지?
네.
요 마지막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가 있어?
영.
선생님이 영도 된다 그랬어.
세.
영, 이, 사, 세 개 중에 하나 선택하면 되는 거야.
네.
그래서 나 아무 생각 없이 이제 생, 선택을 할 거야. 그러면 이거 세 개 중에 하나 골랐고, 그러면 여섯 장의 카드 중에 한 장 썼지?
네. 네.
그러면 남은 순서대로 다섯 개 중에 하나 넣고, 네 개 중에 하나 넣고, 세 개 중에 하나 넣으면 되겠지?
아니요.
왜 아닌데?
네.
왜 아닌데?
아, 알겠지.
여기 세, 여기 영, 이, 사 중에 한 장 한 카드 썼잖아.
네.
선생님이 항상 홀수 짝수 할 때 마지막 거부터 할 거라 그랬지?
네.
그래서 마지막에 한 장 썼으니까 여섯 장 중에 한 장 빼고 다섯 장 남았잖아. 그럼 다섯 장의 카드 중에 하나 넣고 하나 넣고 하나 넣으면 되겠다.
네.
맞아 아니야?
맞아요.
어. 근데 이렇게 하면 틀려요. 왜?
뒤에서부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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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문제는 아니야. 원래 뒤에서부터 하는 거야. 홀수 짝수 할 때는. 맨 마지막 자리부터 결정해주고 하거든. 왜냐면 맨 마지막 자리에 따라서 홀수 짝수가 결정이 되는 거니까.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가 있냐면 이 영이 첫 번째 자리에 들어가면 돼요? 안 돼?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야.
네.
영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자리에 들어가면 얘가 네 자릿수가 돼요.
아니요.
영, 삼, 이, 일 뭐 이러면 네 자릿수예요?
아니요.
아니잖아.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문제가 어려워지면 첫 번째 일의 자리가 영일 때와 두 번째 일의 자리가 영이 아닐 때로 나눠서 계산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일의 자리가 영일 때는 마지막 자리에 영이 고정이야.
네.
그러면 일단은 영을 썼지.
네.
그럼 남은 친구들 중에는 쓰면 안 되는 게 없잖아.
네.
그래서 다이렉트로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고, 똑같이 영 카드 하나 빼고 나머지 다섯 개 중에 하나 넣고 또 남은 네 개 중에 하나 넣고 남은 세 개 중에 하나 넣으면 되겠지. 그 다음에 얘가 아닐 때 마지막 자리에 이 아니면 사밖에 못 넣잖아.
네.
맞지?
네.
그래서 마지막 자리에 넣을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두 가지가 있고, 그 다음 둘 중에 하나 썼지?
네. 네.
그럼 카드 몇 개 남았어?
다섯 개요.
근데 이 다섯 개 중에 뭘 쓰면 안 돼? 지금 첫 번째 자리에 영 쓰면 안 된단 말이야.
영. 네.
그래서 영까지 빼고, 그럼 카드 몇 개 남았어?
네. 네 장이요.
네 장 중에 하나 넣고, 그럼 그 다음 자릿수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있겠어?
네. 네.
똑같이 네 개야. 왜? 여섯 장의 카드 중에 마지막 자리 한 장 썼어.
네.
그 다음에 영 빼고 한 개 썼어.
네.
그러니까 남은 카드가 몇 개가 있는 거야?
네 개.
네 개가 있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된다. 이런 식으로 계산이 들어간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 계산한 거랑 이거 계산한 거랑 둘이 어떻게 해야 돼?
둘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더해 주셔야지. 역시나 마지막 자리에 영이 들어갈 수도 있고 이가 들어갈 수도 있는 거지.
네.
마지막 자리에 영이랑 이랑 같이 들어가?
네.
즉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거지, 이거 두 개가.
네.
그런 경우는 더하라는 선생님. 가 자연수의 개수다. 그래서 자연수의 개수는 어... 좀 어려운 문제 나오기 시작하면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까지 어려운 문제 잘 나오나? 너네가 기억할 거는 마지막 자리 수, 짝수, 홀수, 그 다음에 맨 첫 번째 자리에 영 들어가면 안 돼요 정도만 기억을 해도 충분히 풀 수 있을 거야. 자, 그 다음에 개념 사십사 번 대표를 뽑는 경우의 수야. 예를 들어서 A, B, C, D, E 다섯 명 중에 우리가 대표를 뽑을 건데 회장 한 명 뽑고 부회장 한 명 뽑을 거래.
네. 네.
그럼 경우의 수가 몇 가지가 나오느냐?
네.
몇 가지가 나오겠어?
오, 사.
회장이랑 부회장 뽑을 거니까 다섯 명 중에 회장 한 명 뽑고, 맞나?
네. 네.
그 다음에 회장 뽑힌 애 빼고 나머지 중에 부회장 뽑아야지.
네.
그래서 네 명 중에 하나 뽑고, 이렇게 간단하게 계산이 되는데, 만약에 그냥 학급 임원 두 명 뽑겠다.
네. 네.
그럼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느냐? 요 마지막 요게 제일 좀 어려워. <clears throat> 나중 되면 이걸 좀 쉽게 계산하는 공식이 있긴 한데 여기서는 너네가 직접적으로 노가다로 다 구해야 되거든.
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다섯 명 중에 자 학급 대표, 대표 이렇게 뽑을 거야.
네.
다섯 명 중에 대표 하나 뽑아.
네.
또 네 명 중에 대표 하나 뽑아.
네.
이렇게 해서 뽑았단 말이야.
네.
근데 만약에 뽑힌 대표가 첫 번째 B가 뽑혔고 두 번째 D가 뽑힌 거랑
네.
첫 번째 D가 뽑혔고 두 번째 B가 뽑힌 거랑 두 개가 같아 틀려? 같다는 거지. 왜? 이러나 저러나 비디가 대표인 거거든.
네.
누가 먼저 뽑힐 거가 중요해? 어차피 같은 대표인데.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거 두 개가 같은 경우로 우리가 계산이 된다는 거야.
맞나? 그래서 이렇게 대표 두 명 뽑을 때는 얘랑 똑같이 계산한 다음에 이로 나누어 주시면 돼요. 왜? 그 각각 뽑은 경우마다 똑같은 경우가 두 개씩 계속 중복이 될 거 아니야. 맞죠? 에이비 뽑은 경우, 비에이 뽑은 경우, 또 뭐 에이씨 뽑은 경우, 씨에이 뽑은 경우 다 똑같은 경우죠. 그래서 우리가 뽑은 케이스가 다 두 개씩 중복이 될 거기 때문에 이로 이렇게 나누어서 계산을 하시면 된다. 요 마지막 거가 조금 생각을 좀 더 하셔야 되는 거지. 나머지는 사실 뭐 되게 어려운 게 없어요. 파트 특성상 아직은 이 파트에서 너네가 되게 어려운 게 안 나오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지. 이 공식에 땡을 박는 파트가 아니잖아 지금. 물론 선생님이 공식을 만들어 주려면 만들어 줄 수는 있어. 여기 위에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N명 중에서 대표 두 명을 뽑을 거면 어떻게 할 건데? 그러면 공식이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이야. 대표 두 명을 뽑을 거면 어떻게 할 건데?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나누기 이야. 이렇게 공식 만들 수 있거든. 근데 만약에 대표 세 명 뽑으면 어떻게 할 건데? 회장, 부회장, 총무 뽑을 거면. 그럼 공식을 또 바꿔야 되는 거야. 회장, 부회장, 총무 이렇게 세 명 대표 뽑을 때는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야. 이렇게 공식을 바꿔야 되는 거야, 계속. 그러다 보니까 이 파트는 공식에 의존하기보다는 생각을 하셔서 어차피 몇 개 중에 하나 뽑을까? 몇 개 중에 하나 뽑을까? 같은 경우가 나오나 안 나오나? 이런 걸 생각을 하셔야 되는 파트다 보니까 공식으로 계산을 하신다기보다는 나중 되면 이거 공식 다 나오거든. 우리 맨 첫 번째 사십일 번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 자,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는 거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접근이 돼요. 점점점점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즉 무슨 말이냐면 n부터 시작해서 일까지 다 곱해라. 열 명 뽑을 거면 십 곱하기 구 곱하기 팔 곱하기 칠 곱하기 이렇게 계산해라. 이건 무-, 물론 이제 고등학교 가면 팩토리얼이라는 공식을 배워요. 너네가 나중에 몇 명 중에 두 개 뽑는 거, 예를 들어서 열 명 중에 회장 한 명, 부회장 한 명 뽑을 거래.
네.
그러면 그런 공식 같은 경우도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적혀 있거든. 거기 보면은 그것도 마찬가지 엔피의 이 이런 식으로 다 배워, 고등학교 가면. 근데 지금 단계에서 중요한 거는 이런 공식에 의존하기보다는 아, 우리가 첫 번째 자리에는 열 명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구나. 두 번째 자리에는 앞에 들어간 친구 말고 남은 아홉 명 중에 고를 수가 있구나 라는 거를 생각하라는 단계이기 때문에 공식보다는 생각을 해서 직접 숫자를 계산하시는 게 이 파트에서 요구하는 내용이야.
그래서 지금부터 일단은 여기 또 마찬가지 백칠십일, 이, 삼, 사를 이면지에다가 풀어볼 건데, 이면지에 푸는 이유는 나중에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풀려보려고 이면지에 푸는 거거든.
네.
그래서 이면지에다가 오 예쁘게 계산해서 풀어보도록 하세요.